예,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중에서 기반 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 그리고 지구단위계획, 그 다음에 이제 광역도시계획 이런 내용들 가지고 공부했던 내용들 한 50여 개 지문을 가지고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1번, 자, 도시군계획 시설이란 기반 시설 중 도시군 기본계획으로 결정된 시설을 말한다 해서 틀렸죠. 그래서 오늘 문제는 제가 하다 보니까 다 틀리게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 기반 시설이라고 하는 거, 도시군 관리계획의 일종입니다. 따라서 입안에서 결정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고, 이 과정을 우리가 도시군 관리계획 입안 결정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이 결정 있게 되면요, 이에 따라서 새로운 용어, 바로 도시군 계획시설이라고 하는 거, 기반 시설 가운데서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에서, 그래서 기본계획이 아니라 관리계획 이렇게 고쳐주셔야겠죠. 그래서 요즘에 유행이 용도 지역도 기본계획으로 결정한다, 용도 지구나 구역도 기본계획으로 결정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틀리게 구성해 왔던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틀렸고요. 2번 기반시설이란 도시군계획시설 중에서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 틀렸죠. 자, 기반시설 중에서 관리계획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순서를 도시군계획시설과 기반시설을 바꿔서 살펴봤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설명을 드리게 했었죠. 보통 도로, 학교, 공원 요걸 이제 기반시설이라 부르고요. 그런데 어디에다가 어떤 토지에서 도로와 학교와 공원을 만들기로 결정하면 그걸 이름하여 도시군계획시설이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순서 바꿔서 틀렸고요. 세 번째, 도시군계획시설 사업이라면 기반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 틀렸죠. 도시군계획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하는 사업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자, 도시군계획시설 사업 관련해서 주된 출제 포인트, 바로 시행자 지정 등에 관한 부분이 하나의 논의의 쟁점이었습니다. 자, 도로학교 공원을 만들기로 결정고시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시행자, 행정청, 비행정청 두 가지 경우 있었고요. 시행자가 실시계획 작성해서 인가, 고시 등의 과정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실시계획 인가 고시가 있으면 이때부터 공사 착수, 사업 착수 가능합니다. 첫 번째 출제 포인트, 여기서는요, 바로 시행자 지정 신청 관련해서 국가지자체 토지공사, 지방공사가 아닌 자가 시행자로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면적 3분의 2 이상 소유하고 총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라고 해서, 쟁점은요, 토지공사, 지방공사는 이런 소유 또는 동요권을 충분 필요가 없이도 시행자로 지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4번, 5번이요. 토지주택공사 또 지방공사 뒤에 부지면적 3분의 2 이상을 소유한다라든가 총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는다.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공적 수출을 볼 수 있는 토지공사, 지방공사는 아무런 요건 없이도 시행자 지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4번, 5번 둘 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자, 또 하나의 쟁점 바로 타인 토지에의 출입 등 관련해서요. 사업 시행자 출입 등 할 수 있고요. 수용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출입 등 관련해서 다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출입의 경우 기본적으로 7일 전 통제 허가 증표 제시 필요하고요. 일시 사용은 3일 전 통제 동의 증표 제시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출제 포인트는 이 허가와 관련한 부분이죠. 원래 출입을 하려면 시장 군수 등에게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행정청의 사업시행자는요, 허가 없이 타인 토지에 출입할 수 있다라고 해서, 자, 여러분 지금 5번 행정청인 사업시행자 허가를 받아야 출입할 수 있다 해서 틀리게 구성을 했고요. 또 하나 수용에서 쟁점, 자, 사업 인정 및 고시가 있는 것으로 온다라는 표현 앞에는 실시 계획의 고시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을 때만 옳은 표현입니다. 그런데 거기 이제 9번 지문에 자, 요거 지금 하나 빠져있네 해서 7번 지문이네요. 사업 인정 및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라는 표현 앞에 도시군계획 시설 결정의 고시라고 해서 틀린 표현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시 계획의 고시 이렇게 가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가 행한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은 국토부 장관에게 제기한다라고 해서, 자, 우리가 묶어서 가야 됩니다. 자, 사업시행자 행정청, 비행정청. 자, 두 가지 경우일 수 있는데, 자, 앞에서 이렇게 설명드렸었죠. 출입 등도 할 수 있고 수용권도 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과정에서 어떤 분쟁이 발생합니다. 예, 이때 행정심판, 보통 직근 상급 행정기관, 즉 시장 군수가 처분했으면 도지사에게 바로 행정심판을 제기한다. 이런 구조가 돼야 되는데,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의 경우에는 직근 상급 행정기관이 따로 없고요. 바로 이 사람을 사업시행자로 지정한 자에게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다 해서 제기한다 해서 8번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 지정한 자 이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지문 구성할 때는요, 지방공사인 시행자가, 토지주택공사인 시행자가 이렇게 예시지문 깔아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 됐든 행정심판은 누구한테 지정한 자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겠고요. 자, 해제 관련 주제 간단하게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해제에서 나머지 쟁점은 다 잊어버리시고요. 자, 지방의회에 설치 필요성이 없어지거나 또는 사업이 10년 동안 시행되지 않으면 지방의회에 보고를 한다고 그랬었고요. 보고하면은 해제 권고합니다. 그럼 이제 관리계획 결정해서 풀어줘야 돼요. 몇 년 내? 1년 내. 자, 이게 이제 23회 때 1년 내에서 옳게 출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숫자 바꿔서 2년 내라고 해서 틀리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해제 권고에 따른 도시 군 관리계획 결정 1년 내 해제를 해야 된다라고 가야겠고요. 또 하나의 쟁점 매수 청구입니다. 10년 경과 사업 미시행 지목돼 이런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매수 청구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해서 바로 쟁점이요. 10번 지문 10년 내 사업이 시행되지 아니한 경우로서 실시계획 인가가 이루어진 경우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다. 틀렸죠? 바로 10년 경과 사업 미시행 지목돼라는 요건을 충족을 해도요. 만약 실시계획 인가가 이루어졌다라는 얘기는 곧 공사 착수, 사업 착수를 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매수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0번 틀렸고요. 자, 또 하나의 쟁점, 자, 매수 결정, 매수 거부 결정 관련해서요. 바로 매수 결정에 있어서 원칙은 현금인데요. 예외적으로 채권 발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토지 소유자가 원하는 경우에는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원치 않아도요, 부재 부동산 소유자 토지 또는 비업무용 토지로서 그 가액의 3천만 원을 초과하면 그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강제로 채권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아직까지 이 문제는 구성이 안 됐는데 제가 5천만 원에서 틀리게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자, 12, 13번 지문은 이거죠. 매수 거부 결정 또는 매수 결정을 통지하고 2년 내 매수를 하지 않았을 때 3층 이하의 단독주택 3층 이하의 제1종 근린생활시설의 건축을 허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번에 3층 이하의 공동주택이라고 해서 틀렸고요. 13번에는 5층 이하의 1종 근생이라고 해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둘 다 3층 이하의 단독주택과 3층 이하의 제1종 근린생활시설의 건축을 허가를 할 수가 있다 해서, 자, 12번은 단독주택이라고 해야 되는데 공동주택이라고 해서 틀린 거고요. 13번은 3층 이하의 일종 근생을 5층이라고 해서 틀리게 구성을 했습니다. 자, 14번 지문은요, 바로 실효 얘기죠. 요거 지문 좀 길어서 요즘에 잘 출제가 안 되고 있는데, 도시군계획시설 결정의 고시일로부터 20년 내 사업이 시행되지 않으면요, 20년이 된 날에 다음 날 효력을 잃는다 해서 14번 지문은 다음 날에 빠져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반시설에 관한 주제고요. 그 다음에 지구 단위 계획이라는 주제라고 검토해 봅니다. 그래서 일단 지구 단위 계획구역, 지구 단위 계획은 기본계획으로 결정은 틀렸죠. 지구 단위 계획구역, 지구 단위 계획 다 관리계획, 입안 결정 과정을 통해서 결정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용도 지역이나 지구 이런 것과는 다르게 지구 단위 요 계획, 요 파트에서는 두 번 입안 결정 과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어떻다고 했어요? 각종 절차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아주 빠르게 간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요. 자, 주된 논의 포인트는 의무적 지정 대상지역과 재량적 지정 대상지역에 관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시험 지문에 매년 거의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으면요, 그 앞에 정택 10년, 시공록 30년 이렇게 가야 되고요. 지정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있게 되면 뒤에 앞에 정택 10년, 시공록 30년이 없어야지 옳은 표현이 됩니다. 해서 16번 도시개발구역 사업이 끝나면 10년이 지난 지역 끄트머리 지정하여야 한다. 틀렸습니다. 지정하여야 한다라는 표현 앞에는 뭐가 정택 10년, 시공록 30년 들어가야지 옳은 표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7번 관광특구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할 수 없다. 틀렸죠? 없다 틀린 표현에서 우리가 의무가 아니면 다 재량적 지정 대상적 이렇게 기억을 해달라고 그랬습니다.
18번 지문요. 시가화 조정구역에서 해제되는 지역으로서 30만 이상인 지역은 지정할 수 있다. 틀렸죠? 자, 지정할 수 있다라는 표현 앞에는 정택 10년, 시공록 30만이 없애지 옳은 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19번 기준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구단위계획 수립 기준이든 또 기본계획 관리계획 수립 기준 오늘 쭉 볼 텐데 다 기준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을 합니다. 한편 지구단위계획은요. 전국적으로 건폐율과 용적률, 용도 제한, 높이 제한을